명품 가전으로 유명한 다이슨을 구매하시면 혹시라도 제품에 문제가 생길 경우 에이에스는 포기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무선청소기, 공기청정기, 헤어드라이기 등 싱가포르에서 수입되고 있는 다이슨은 독특한 디자인의 가격도 비싸서 가전업계의 명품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영국에서 설립된 가전제품 회사인 다이슨은 흡입력이 강한 무선청소기를 주력 상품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으며 이후 날개 없는 선풍기를 출시해 센세이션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를 포함해 헤어드라이기, 에어컨 등을 통해 독특한 디자인과 월등한 기량을 선보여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한국에서는 다른 브랜드의 제품과 비교해 몇 배나 차이나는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물건이 없어서 못 살 정도로 대단한 인기를 끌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시장에서의 높은 점유율과 브렉시트라는 상황이 겹치면서 다이슨은 본사를 싱가포르로 이전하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과 꽤나 만족스러운 성능에도 불구하고 타 브랜드와 비교해 지나치게 높게 책정된 가격은 물론 악명 높은 불량률은 꾸준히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다이슨 제품의 가격은 유럽이나 미국 기준으로도 결코 싸지 않은 수준이며 특히나 한국에서는 유독 높게 책정된 가격이 지적받아왔지만 국내 소비자 중에는 해외에 나가게 될 경우 다이슨 제품을 구매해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다이슨 제품의 불량률 역시 악명이 높다고 하는데요. 컨슈머 리포트에서는 다이슨의 무선 청소기를 추천 상품에서 제외한다고 발표할 정도로 다이슨의 일부 제품의 경우에는 구입 후 오 년 이내에 거의 절반 이상의 모델이 고장날 정도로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낮다고 합니다. 이처럼 지나치게 높은 가격과 신뢰할 수 없는 제품의 완성도, 그리고 기타 논란들이 반복되면서 한때 국내 가전제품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독식하던 다이슨은 엘지전자와 삼성전자 등에 밀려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서는 다이슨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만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소비자연맹에 따르면 올해 들어 다이슨 관련 불만 신고는 현재까지 팔백육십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오백십팔 건에 비해 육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신고 사유 중에는 애프터 서비스와 관련된 건수가 육십이 점 팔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했는데요. 다이슨 측의 사후관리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잘 알게 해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소비자연맹에 따르면 다이슨 제품의 경우 구입한 지 짧게는 수개월, 길어도 이, 삼 년이 채 안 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고장났을 때 부품 수급이 제때 안 돼 수리가 장기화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또한 다이슨은 제품을 판매하면서 부품이 없어 수리를 못할 경우 리퍼 제품으로 교체해준다고 안내해왔지만 정작 제품에 문제가 생긴 소비자에게 부품이 없다는 핑계로 수개월을 기다리게 한 뒤 일방적으로 사후관리 정책을 변경해 할인 쿠폰을 제공하거나 소액 보상하는 식으로 대응한 사례가 많았다고 합니다.
결국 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쿠폰을 받아서 새로운 제품을 사라는 것인데요. 실제 다이슨을 구매했던 소비자들에 따르면 우리나라에 상주하는 다이슨 엔지니어가 따로 없다고 한다. 에이에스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도 않았는데 계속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게 어이없다. 비싼 물건을 우리나라에 이렇게 팔아먹기만 하고 사후 서비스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게 한국 사람들을 진짜 호구로 아는 것 같다. 다이슨의 이런 행태는 반윤리적이고 소비자 기만에 가깝다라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는데요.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중에도 다이슨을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최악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다이슨을 구매하시기 전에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